부동산 계약의 분쟁을 해결하는 바른 방법은 적절한 절차를 지키는 것입니다. 계약은 지키자고 하는 것이고 일방의 상황이 바뀌었거나 계약 내용을 잘못 이해했다는 이유로 해제를 요구하게 되면 상대방의 손해가 발생할 수 있어서 무조건적인 계약 해제를 주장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. 계약금의 일부 또는 전부가 입금이 된 후 당사자 중 일방이 계약을 해지하기 위해서는 계약금을 지급한 사람은 그 금액을 전부 포기하고 계약 해제를 통지함으로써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, 계약금을 받은 사람은 받은 계약금과 함께 약정된 계약금을 지급을 함으로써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위와 같이 법에서 정한 것과 다른 방법으로 계약을 해지하기를 원한다면 먼저 내용 증명을 통해 서면으로 정확한 의사를 전달함과 동시에 계약이 이행되지 않았으므로 발생할 수 있는 손해를 배상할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. 계약 이행의 의사가 없는 상대방을 말로만 촉구하는 것은 시간 낭비와 함께 또 다른 기회를 상실함으로써 경제적인 피해를 키울 수 있습니다. 분쟁 해소의 첫 번째 단계라고 할 수 있는 내용 증명은 발신자가 전달하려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수신자에게 전달되었다는 증거로 삼는 편지 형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똑같은 내용을 세부 인쇄해서 우체국에 가지고 가면 발신자, 수신자, 우체국이 각각 한 부씩 보유할 수 있도록 하여 향후 가능한 민사소송의 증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내용 증명은 제목, 수신, 발신인 내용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내용을 입증할 만한 증거가 있으면 더 좋을 것입니다. 내용증명의 작성은 본인이 하셔도 되고 주변의 법무사나 변호사를 통해서 작성하면 되는데 크게 비용이 들지는 않습니다. 여기까지 렉스부동산중개법인의 중개사 김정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